아빠, 전 헌법 제1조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리고 바로 다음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하잖아요. 이곳에 잠드신 모든 분들이 꿈꾸고 또 지켜낸 나라가 바로 이런 모습이었겠죠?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치신 분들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나라는 과연 무엇이었을까? 단순히 외세의 지배에서 벗어나는 것만을 꿈꾼 건 아니었을 테다. 그들은 땅덩어리나 행정 시스템을 되찾는 것을 넘어 자유롭고 정의로운 나라, 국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를 꿈꿨을 것이다. 그 꿈은 헌법 제1조에 담긴 민주공화국의 이상이었으리라. 일제강점기 불의에 맞섰던 독립군들의 외침, 온 국민이 하나 되어 대한독립을 외쳤던 3.1운동, 그리고 마침내 되찾은 8.15 광복의 순간들. 그들이 품었던 숭고한 정신과 희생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민주주의의 초석이 되었음은 분명하다. 그렇다면 국가란 무엇일까? 영토나 국민, 정부로 이루어진 물리적인 실체라기보다는 국민의 염원과 희생이 만들어낸 정신적인 공동체에 가까웠을 것이다. 치열했던 6.25 전쟁 당시 서울 함락의 비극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전세를 뒤집은 인천 상륙작전의 기적을 만들어냈던 용기, 그리고 휴전협상으로 평화를 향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던 그들의 의지. 전쟁의 상흔이 채 아물기도 전 나라는 또 다른 싸움을 시작해야 했다. 군복을 벗고 돌아온 일상 속에서 진정한 자유와 정의를 향한 염원은 결코 멈추지 않았다. 국가의 이름으로 억압과 불의가 행해질 때 그들은 다시 한번 들불처럼 일어서서 모든 권력이 국민에게서 나온다는 숭고한 가치를 지켜냈던 것이다. 그리고 독재에 맞서 자유와 정의를 외쳤던 민주화 운동의 뜨거운 함성까지 모든 권력이 국민에게서 나온다는 숭고한 가치를 지켜낸 사람들의 의지가 모여 이룬 것이 바로 국가였을 것이다.
우리가 헌법 제1조를 자랑스럽게 외칠 수 있는 건 이토록 수많은 희생과 투쟁으로 민주공화국의 역사를 써내려온 우리 선조들의 애국정신 덕분일 것이다. 그들의 헌신이 없었다면 우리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자랑스러운 민주공화국을 가질 수 없었을 것이다. 이 소중한 국가를 더욱 굳건히 지켜나가고 그들의 숭고한 정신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다.